어때 보여?
Just falling in love, just falling in love, just falling in love. 사랑에 빠진 이 남자를 봐요.
봐봐, 작년에, 작년이지.
I'm your man. I think it's love, love, love.
어, 머리 찌개 지금.
곁에만 있게 해줘요. 딴 생각하지 않아요. 외롭게 혼자 제발 두지 마요. 오늘 밤만은 집에 가란 말 하지 마요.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 다 할게요. 아침이 밝아오면 그대만을 위한 식탁을 준비할 거예요. Oh my fair lady, oh my only lady, oh I'm your man.
자, 이렇게 해서 데프콘 뮤비의 상탈남은 실력자였습니다. 진짜 반전.
아, 저런 귀가 노래 잘하는 거야.
저번부터 장난질이야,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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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끝난 일이니. 진정들 합시다.
자, 지금요.
뭐합니까?
정말 고급스러운 목소리를 가진 당신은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모델 일을 하고 있는 홍지명이라고 하고요. 어, 저는 오늘 한때 꿈이었던 가수의 한을 풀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한때 꿈으로 접어두기에는 굉장히 아까운 실력이었어요.
그렇죠, 예. 아니, 노래를 정말 잘하시는데 이하늘 씨 놀라셨죠?
저는 알고 있었어요.
어? 알고 있어요. 일부러 틀린 거예요?
저렇게 노래 잘해요. 창기, 창기.
정재용 씨. 혹시 그 가수의 스카우트 제의가 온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원래 사, 제 꿈이 노래하는 모델이 꿈인데.
오.
그래서.
뭐 부다 사운드 생각 없으세요?
아, 저희 부다 사운드 지금 부도 사운드예요.
알겠습니다. 앞으로의 꿈을 계속해서 이뤄나가시길 바라면서 데프콘 뮤비 속 상탈남은 실력자였습니다.